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십 년 우리나라는 일본 제국에 의해 국권을 상실하고 일제강점기라는 긴 터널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독립운동이 전국의 불길같이 타올랐지만 일본의 문화정책으로 고통의 세월은 더 깊어만 갔습니다. 그 후 칠 년이 지난 천구백이십육 년에 육십만세 운동이 재점화되었고 이것은 민족협동전선인 신간회를 건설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일제의 이간책으로 민족운동은 분열되었고 개량주의 혹은 타협주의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독립을 위한 육십만세 사건은 다수의 기독교인들의 조직적 참여는 미흡했지만 경성성서학원의 천세봉을 중심으로 조선 독립만세를 불렀으며 피어선 선교사 기념으로 설립된 피어선 성경학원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그 파장이 커졌습니다. 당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남성 중심 신간회는 개량주의를 제외한 기독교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계 인사들이 연합하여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에 결성하였고 반식민지 반봉건을 주창하면서 백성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신간회는 와이엠씨에이계 기독교인들이 대거 참여하였으나 이상재의 사망 이후 허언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자들의 주도로 노동쟁의, 소작쟁의와 같은 대중집회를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공산당 사건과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 학생운동으로 사회주의자들이 다수 피검되었고 사회주의자들의 주장으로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신간회는 해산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성 중심으로 한 근우회는 기독교계 민족주의 여성들과 사회주의 조선 여자 동우회의 여성들이 연합하여 천구백이십칠 년 오월에 결성하였습니다. 이들은 민족 해방과 여성 해방을 주창했습니다. 여성 차별 반대, 봉건적 인습과 미신 타파, 조혼 금지 및 결혼의 자유, 인신매매 및 공창의 폐지, 농촌 부인의 경제적 이익 옹호, 부인 노동의 임금 차별 철폐, 야업 폐지, 부인 및 소년공의 위험 노동, 산전 산후 임금 지불 등의 사업에 집중하였습니다. 근우회는 야학 개설, 노동쟁의 및 동맹 휴업을 지원하였으나 중심 인물들이 각종 시위에 연루되어 피검되었고 내부 분열이 일어나 천구백삼십 년대 해산하였습니다. 이처럼 신간회와 근우회는 한국 사회 안에서 한국교회의 기독교인들과 사회주의자들이 민족운동을 위해 연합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으나 투쟁 방향과 방법론에서 이견에 노출되었고 결국 제삼의 이념을 도출하는 것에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부터 삼십 년대 기독교인들의 신앙 양태는 초월주의적 신비주의 신앙과 계몽주의적 사회참여 신앙 두 가지가 대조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자는 보수적인 형태의 신앙으로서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 간섭을 통한 세계 재창조를 기대했습니다. 후자는 역사와 사회 현실 개조에 인간의 책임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기독교는 혹한의 일제강점기를 지나면서 영혼구원과 사회구원을 향한 대립각을 세우면서 평행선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흐름이 현재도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영혼 구원의 열정을 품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방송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